아이스크림 장난감. 누가 이렇게 던져? 주워 오세요. 주워 오세요.
하진아 여기다가 해보세요. 하진아 여기 컵 쌓기 거기다 올리세요. 예쁘게. 아유 잘한다. 아이고. 응?
뒤로 가봐, 뒤로. 뒤로 가봐, 뒤로.
그렇게 해도 되는 거네. 쏙? 쏙?
주워줘, 엄마. 동생이 엄마 선물로 준 거란 말이야. 저거 좀 주워줘.
어우 잘한다 하진이.
유아가 떨어뜨렸잖아.
내가 가져갈게.
어, 주워줘.
아우 잘한다.
뒤로, 뒤로, 엄마 뒤로.
아, 잘하네 하진이. 아이스크림 냠냠냠 해 하진아. 냠냠냠.
여기.
응.
엄마 주워줘.
<laughs>
고맙습니다.
딸기 아이스크림 선생님 드리는 거야? 하진이 냠냠냠 해. 아유 잘했어. 냠냠냠냠. 하진아 딸기 아이스크림 어딨어? 응? 거기다 실을 거야? 딸기 아이스크림 주세요.
모자 드디어.
<laughs>